안녕하세요. 주부가알려주는 부동산의 모든 것의 주알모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임장하는 거 어려우시죠? 뭘부터 해야 될지 막막하고 또 부동산 사무실 가기도 어색하고 그렇죠? <laughs> 저도 그랬어요. 경매로 100여 건 정도 입찰을 했고 100번도 넘게 부동산을 그냥 완전 제 집 드나들듯이 하면서도 정말 항상 갈 때마다 어색하고 불편한 게 부동산 사무실이었고요. 또 갈 때마다 또 찬밥 취급 당하니까 그것도 정말 힘들더라고요. 사실 부동산 소장님 입장에서는 그렇죠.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시간 허비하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기 전에 미리 이제 말할 것도 준비하기도 했고요. 또 매도자 입장, 그리고 또 매수자 입장, 그리고 경매 입찰자 입장, 이 세 가지 포지션에 따라서 각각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나온 가격에다가 그 평균값을 해서 그 입찰가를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이곳저곳 다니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어떤 중개사분께서는 경매하지 말고 급매 잡아라, 그 힘든 거 왜 하냐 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친절하게 말씀을 차근차근 잘 하시다가 몇 동 몇 호 경매 나온 거 아시죠? 라고 말하면은 안색이 이렇게 싹 바뀌어서 본인 자리로 돌아가셔서 업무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중개사분 같은 경우는 친절하게 시세 설명 다 해주시고 나중에 낙찰 받으면 저한테 물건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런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연락처를 따로 저장해 두었다가 나중에 낙찰을 받고 나서 직접 접수를 했고 계약과 그 다음에 매도까지 다 일사천리로 이루어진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는 게 부동산 임장하는 거 참 힘들다. 나처럼 수시로 오는 사람도 이런데 부동산을 1년에 한두 번 올까 말까, 이제 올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어려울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 경력 10년 차, 그리고 지금 현재 현직 공인중개사가 알려드릴게요. 그 임장을 제대로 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임장을 가기 전에 최대한 손품은 팔고 간다입니다. 손품이라면 내가 가고자 하는 그 지역, 그 동, 아파트 1급지, 1급 아파트가 어딘지, 그리고 1.5군, 그리고 2군 아파트가 어딘지는 알고 가셔야 되고요. 최근 실거래가가 어떻게 나왔고, 그리고 네이버의 호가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좀 더 여력이 된다면 연식이라든지 세대수, 평형, 그리고 학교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학원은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지 이 정도만 알고 가셔도 좋아요. 요즘에 뭐 부동산 앱 참 많잖아요. 뭐 네이버나 호갱노노, 뭐 아실 등 앱에서 본인이 갖고 관심 있는 동, 그리고 아파트, 상가, 뭐 평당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실거래가가 얼마에 찍혔는지, 또 네이버의 호가가 얼마나 나왔는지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막 덜렁덜렁 <laughs> 가셔서 무슨 아파트 얼마예요 이러면요, 그 중개소장님 같은 경우는 급하지 않는 손입니다. 이거 시세조사 하러 왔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공을 들이지 않으세요. 두 번째는요, 혼자 가는 것보다는 부부끼리나 아이들과 가족이 함께 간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집을 보여주시고요. 아이들까지 데리고 왔는데 설마 공부하러 왔겠어? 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또 아이들에게 이제 실물 경제, 그 조기 교육도 되니까 키즈 카페 한번 가는 거 줄이시고 가족이 함께 임장 활동 가는 거 추천합니다. 제가 공인중개사이기 전에 투자자로서 임장 다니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모델하우스 가는 것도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뭐 최신 트렌드도 알 수 있고, 또 건설사마다 추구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서 그걸 보는 꿀잼도 있더라고요. 지금도 주말이면 아이들한테 뭐 집 보러 가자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또 그러면 애들이 막 이러죠. 엄마 또 집 보러 가? 부동산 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뭐 언제까지 아이들이 잘 따라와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또 아파트 보고 그리고 또 모델하우스도 가서 새 집도 보는 그런 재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온 가족이 대동을 해서 가면 정말 열심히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는요, 사무실에 가서 이 동네 저 동네 진짜 온 동네방네 시세 묻지 않는다. 그럼 진짜 배가 산으로 갑니다. 그 사무실이 주력하는 아파트를 물어보셔야 되고요. 옆 동네까지는 괜찮습니다. 다른 구까지 물어보시면 사실 세세하게는 잘 모르세요. 공인중개사는 그 동 지역 전문가이지 다른 구까지는 잘 알기 힘들고요. 그래서 너무 두리뭉실하게 물어보시면 아, 이거 실수요자가 아니네, 공부하러 왔네 라고 판단해서 좀 심드렁해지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 아파트 아니면 옆 아파트 정도까지만 여쭤보세요. 네 번째는요, 이사 날짜나 전세 만기를 정확하게 말하고 기간을 6개월 이상은 잡지 않는다. 그럼 시세 조사하러 다닌다고 생각하시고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날짜를 매달 며칠까지는 이제 아니더라도 몇 월 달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월 달까지입니다, 3월 달까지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하시고요. 도정은 구체적인 금액 그리고 평형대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우리는 매수자 입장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매도자 입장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매도자 입장이면 내 물건을 내놔야 하기 때문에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매수자 입장이면 그건 또 다르죠. 매수자 입장이라면 기간이 6개월 남았다, 1년 남았다, 그래서 그 이후에 매수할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직 시간 많이 남았네 생각하기 때문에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최소 두세 군데는 간다는 마음으로 부동산 사무실을 방문하시고요. 너무 오래 한 곳에 머무르지 마시고 최소한 20, 30분 정도 브리핑을 듣고 집을 볼 수 있냐고 정중하게 여쭤보시고요. 당장 집이 볼 수 없다면 다음 주 평일이라든지 주말에 예약을 잡고 집을 최소한 한 두세 개 정도는 본다. 요즘에 집을 잘 보여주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개사님 같은 경우도 집 예약할 때 비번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보여줄 수 있냐고 여쭤보는 것도 사실 어려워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약을 잡고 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직접 임장을 가셨을 때 차로 이제 돌아다니시는 것보다는 차로 먼저 한번 이렇게 쭉 단지 전체를 한번 훑어보시고요. 그리고 주차를 할 때는 출입구에서 경비실 호출 버튼을 이렇게 딱 누르세요. 딱 누르고 저 부동산에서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요, 웬만하면 그 차단기 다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단지 안에 주차장에다 입구나 아니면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워킹으로 아파트 단지 전체를 한번 둘러보세요. 둘러보면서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는지, 그리고 도로를 몇 번 정도 건너는지, 그리고 편의시설은 있는지, 편의시설 그리고 학원가가 어디에 밀집이 되었는지 단지 주변 전체를 둘러보면서 여기 로얄동이 여기 있다라고 한번 찍어보시고요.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눈으로 보는 거하고 이렇게 지도로, 집에서 이게 지도로 보는 거랑은 정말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걸으면서 디테일한 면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상가는요, 낮과 밤이 다르니까 낮밤 둘 다 한번 다 가서 비교해 보시고요. 아파트는 조경이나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낮에 한번 가보시고, 그리고 또 외부 환경이라든지 교통 상황 등은 저녁에 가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밤에 가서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섯 번째는요, 주차장과 놀이터 등도 꼼꼼하게 본다. 아이들이 많다면 연령층이 상대적으로 좀 낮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다면 아, 이것은 공기 좋은 곳이구나 라고 대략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차장에 한번 가셔서 차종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차종을 예를 들어서 포터라든지 봉고차, 중소형차가 많다면 중하위층 계층으로 이제 분류되는 주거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입차라든지 아니면 대형차, 세단이 많이 보이면 고소득층이 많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진을 찍고 메모장 가져가셔서 꼭 메모하시고요. 이걸 블로그나 에버노트 그리고 메모장 앱 같은 데다가 나중에 정리를 하십시오. 우리의 기억력은 썩 좋지 않습니다. 사무실 방문했을 때 중요한 사항들 녹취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 사진 작업 그리고 메모했던 것들 녹취 사항들을 이렇게 잘 모아서 꼭 정리해 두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임장 가는 시간들 있잖아요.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게 꼭 만들어 놓으세요. 부동산 임장은요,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과정입니다. 임장은 자꾸 다녀봐야 전체적인 흐름이나 분위기 그리고 감이 생기고요. 그리고 또 부동산 사무실도 자꾸 가봐야 <laughs> 자연스러워집니다. 책으로 배울 수 없는 정보가 현장에 많이 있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마트 가는 길에 내 집 앞 부동산 사무실부터 가서 약간 자연스럽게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러 왔습니다 라고 그러면서 편하게 그냥 안면 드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사람과 사람 간의 일이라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 부담스러우면 우리 아파트 시세, 요즘 어떻게 되지? 요즘 거래 좀 잘 되나? 라고 해서 부동산 전화 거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 보는 거 어떠세요? 쉽고 작은 일부터 해보는 게 그게 임장을 시작하는 첫 단추입니다. 오늘은 임장 갔을 때요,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 <laughs> 알려드렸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